코로나십구 상황에서도 입시 시계는 돌아가고 있습니다. 수능시험 원서 접수에 이어 이번 달에는 각 대학들의 수시 모집도 시작되는데요. 특히 올해는 입학 정원과 수험생 수가 역전되는 첫 해여서 대학들의 경쟁이 어느 해보다 치열합니다. 이재원 기자입니다.
에이아이 특성화를 전면에 내세운 호남대학교.
e스포츠 산업은.
오는 이십삼 일부터 시작되는 수시 모집에 대학의 특색과 연계한 지원책을 내걸었습니다. 최초 합격자 모두에게 보급형 스마트폰을 지급하고 다른 입학생들에게는 블루투스 이어폰을 지급하기로 한 겁니다. 스마트폰을 포함한 스마트 기기가 에이아이 교육의 첫걸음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어떤 전공의 학생이라도 에이아이 마인드를 가지고 그러한 에이아이의 것들을 자기 전공에 녹여서 어, 할 수 있도록 그런 인재를 지금 어, 육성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전국 입학 정원은 오십오만여 명. 하지만 고삼과 재수생을 포함해도 전국 수험생은 오십삼만여 명에 불과합니다. 광주 지역의 수험생도 지역 대학의 입학 정원보다 육천여 명이 적습니다. 수험생 수와 입학 정원이 역전된 상태에서 치러지는 첫 번째 입시. 자칫 대규모 미달 사태가 발생할 수 있어 파격 혜택을 내세울 만큼 대학들의 위기의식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재원입니다.